안녕하십니까, 김용명 집사입니다. 한없이 부족한 제가 금번에 장로로 임직되게 된 사실이 아직도 현실에 와닿지 않아서 많이 두렵고 떨립니다. 그렇지만 사랑하는 하나님과 성도들 앞에서 부끄럽지 않은 장로가 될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많이 기도해 주십시오. 저도 기도하겠습니다. 저는 우리 교회가 말씀 안에서 이웃과 지역사회에 봉사하는 그러한 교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세대와 세대가 이어져서 주님 오시는 날까지 주님 기뻐하는 그러한 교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격은 안 되지만 일하라고 주신 직분을 소중히 여기겠습니다. 주어진 은사를 잘 생각하고 권위를 버리고 기도하는 직분자, 바울과 실라처럼 동역하는 자, 아름다운 덕을 세워나가는 직분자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인수에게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아멘.